어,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얘를 이제 정리하면 되잖아. x제곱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면 플러스 이엑스, 전개하면 마이너스 x, 얘랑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이쪽으로 넘길게. 플러스 사는 제로. 자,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동류항끼리 계산, 플러스 x 플러스 삼, 어, 요거하고 요거 계산되네? 그럼 플러스 이라고 하자. 이는 제로. 됐어요? 자, x제곱 앞에 있는 계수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를 곱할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제로. 인수분해 되나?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은 제로. 따라서 x의 값은 뭐다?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뭐다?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얘네들의 모든 x의 값을 합하래. 그럼 몇이야? 모든 x의 값의 합은 일이다. 이렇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어, 이 차 방정식 문제이긴 하지만 얘네들의 규칙을 이용하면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야. 자, 여기에서 주어진 게 순서가 중요하다는 거야. 앞에 것과 뒤에 거, 그리고 가운데 거의 곱의 합이 되는 거지. 요 순서는 여기 문제에서만 적용이 되는 거야.